사랑을 아직 난 몰라서 더는 가까이 못 가요. 하루가 가고 밤이 오면 난 온통 당신 생각뿐이죠. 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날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안녕. 안녕히 쭈콩이들, 쭈이요. 쭈이에요. 쭈이에요. 쭈콩이들, 오늘은 추석이에요. 추석. 추석이니까 친구처럼 반말 모드로 할게요. 어때요? 안녕. 오늘은 내가 유치원 때부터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던 한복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 지금은 좀 돌쇠 같은데 얼른 단아 섹시한 메이크업을 하고 한복을 입으면 진짜 공주마마가 될 거야. 엄마가 옛날에 입던 한복도 내가 챙겨왔다고. 얼른 한복 입어보고 싶지? Let's go! 자, 오늘은 성질이 좀 급한 공주님 컨셉이라서 기초는 지금 다 끝내놨고 쿠션을 바로 찹찹찹. 짜란! 이거 테리테리님이 <laughs> 만든 쿠션. 이거 관심 있는 아가들이 진짜 많더라고. 내가 한번 써볼게. 오, 쉣. 진짜 좋긴 하네. 그리고 오늘 색조는 조금 많이 죽이고 좀 단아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할 거거든? 눈썹은 요 진한 밤색으로. 먹는 거 아니야. 쭈콩이들 어렸을 때 사극 많이 봤어? 쭈인 어렸을 때 대조영, 쭈몽 이런 거 있지? 쭈몽? 할머니 댁 놀러 가면 맨날 할머니가 보셔가지고 나도 옆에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사극 보면서 막 따라하고 그랬거든. 내가 한복을 진짜 진짜 좋아했어. 애기 때부터 맨날 그림 그리면은 그 여기 머리 이렇게 이렇게 그 도넛 같은 거 쓴 중전마마 공주들 그림 그리고, 내가 한복을 혼자 만들어서 입어보고 싶은 거야, 유치원 때. 그래가지고 그 엄마 얇은 이불 있지? 그거랑 보자기? 이렇게 뒤집어 써가지고 한복처럼 만들어서 혼자 공주놀이. 하여튼 나는 아직까지도 뭔가 막 웨딩드레스보다도 약간 이런 한복이 더 설레고 더 좋아. 쭈콩이들도 한복 좋아해? 왜 이렇게 눈썹이 사마귀 같지? 자, 오늘 색조 없다고 했잖아. 이거 이렇게 두 개 섞어가지고 약간의 음영만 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언더는 좀 필수야, 필수. 어떤 화장이든 무쌍은 언더가 진짜 중요해. 그래야 눈이 좀 이렇게 트여 보이는 효과가 있다고. 자, 요렇게 섀도우까지 해줬으면은 이제 완전 진한 갈색, 아까 그 브로우에서 썼던 요거 있잖아. 요거를 이제 아이라인처럼 요 라인에다가 따라 그려줄 거야. 봐봐. 그냥 아이라인만 찍 그리면은 눈두덩이가 좀 부어 보이거든? 근데 이렇게 진한 갈색으로 먼저 라인을 한번 이렇게 잡아서 쌍꺼풀처럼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아이라인을 한번 더 그려주면은 더 깔끔하고 크다란 눈을 만들 수 있다고. 이 잘 보여? 이거 봐. 요거랑 요거랑 훨씬 눈이 좀 자연스럽게 트여진 게 보이지? 그치 그치? 따란! 그리고 언더도 살짝 이렇게 라인만 따는 정도로 음, 한 이 정도로만 대충 채워주고, 그리고 go go! 요 위에다가 이제 붓펜 아이라이너로 라인 좀 깔끔하게 잡아주는 거지. 살짝만. 정말 어려운 쉣, 이게 뭐야? 이렇게 깔끔하게 뿌이! 그리고 뭔가 눈화장이 밋밋하잖아? 속눈썹은 진짜 강조를 해줄 거야. 엄청 뷰러 엄청 열심히 해줄게. 마스카라도 완전 샥 샥 올라가게 해줄 거야. 해줄 거예요. 오늘 얘는 그냥 거울로 쓰이네? 콩이들 속눈썹 펌 해볼까 봐. 나 이거 뷰러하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리고 가끔 몇 개씩 뽑히거든? 난 뷰러에 진짜 소질이 없는 것 같아. 아, 오늘 해야겠다, 펌. 나 오늘 속눈썹 펌 할 거야. 이거 영상 찍고 나서 가가지고 해야겠다. 친구도 했다는데 너무 편하대. 내가 펌 하고 나서 후기 알려줄게, 후기. 아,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추석 때 뭐하냐? 난 과제가 너무 많은데 다른 과제는 안 하고 지금 노제 언니한테 빠졌어, 내가. 혹시 내 춤 봤어? 어땠어? 아니, 저 영상 아빠가 찍어준 건데 너무 잘 찍어줘가지고 앞으로도 많이 아빠한테 부탁하려고. 아니, 요즘 다 진짜 스우파 많이 보잖아. 혹시 안 본 사람도 있니? 막 댄스 배틀 하는데 서로 막 기싸움 막 음, 음, 뭐 이렇게 하고. 근데 그런 게 너무 멋있어서 보는 것 같아. 춤도 진짜 멋있는데 그 언니들의 그 멋쟁이 마인드가 너무너무 멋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재밌어. 뷰러를 뭐 오 분 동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여기 있어. 이 정도 했으면 됐겠지? 그리고 마스카라 오늘 오랜만에 이걸로 해볼게. 쉣! 여기 똥이 묻었어. 쉣. 우, 좀 잘했는데?
하, 된 건가? 짜잔, 쭈콩이들 난 이 정도로도 진짜 만족해. 응. 그리고 이렇게만 하면은 너무너무 눈화장이 민달팽이 같기 때문에 우리 제이 언니의 애교살 라이너로 한번 애교살을 만들어버릴게. 약간의 분홍빛. 자, 이렇게 눈화장은 끝났고 립은 약간 연한 핑크핑크, 완전 쿨 톤 핑크핑크. 발음이 잘 안되네. 발라줄게. 나의 사랑 너의 사랑 페리페라. 아, 간지러워. <laughs> 갑자기 입술에 간지럼이 다. 쭈콩이들 너무 연한 메이크업이 오랜만이라서 나 괜찮아? 좀 어색해. 그리고 볼터치 쓰는 요걸로 되게 복숭아 같지? 요걸로 되게 되게 중요해, 볼터치가 지금. 왜냐면은 이 밋밋한 얼굴을 살려줄 거야, 얘가. 수줍은 공주 느낌으로. 자, 그리고 이제는 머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공주마마의 머릿결이 지금 굉장히 푸석푸석해. 좀 그시기해? 그지? 애보야, 애보. 이, 이 상태로 왕자님 만날 수 없어. 머리 좀 비단결로 만들어볼까? 휘! 자, 요 어노브 실크 오일 에센스를 발라줄 거야. 유유. 이건 내 왕자님이 결혼 선물로 준 거야. 자, 쭈콩이들 잘 봐. 이건 꿀팁이야, 꿀팁. 이렇게 에센스를 바를 때는 손바닥에다 해가지고 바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가락 사이사이 이렇게 깍지를 껴가지고 손가락 사이사이에 에센스를 막 묻혀줘. 보여? 이렇게 빗어주듯이 이제 내 손가락이 빗인 거야, 빗. 그리고 부부부부부 부부부부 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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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열심히 구석구석 발라줘야 돼. 여기 반대쪽도 이 아이가 막 엄청 거칠거칠하고 푸석푸석한 쭈이 같은 머리에 끈적임 없어. 끈적임 없이 영양 공급을 해줘가지고 완전히 부드러워져, 머릿결이. 봐봐, 봐봐. 완전 비단 같지 않아? 또 발라야지, 또 발라야지. 근데 진짜 부드러워. 나 이거 만져봐, 만져봐. 얘가 스물여덟 가지 단백질이랑 영양 성분들이 우리 머리카락에 촥 달라붙어가지고 이 부드러움이 오래가. 대박이지? 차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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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랑. 아까 바르기 전이랑 완전 다르지? 그래도 머리 진짜 많이 기르지 않았어, 애기들? 나 원래 단발이었잖아. 이 방금 쓴 에센스랑 얘랑 같이 쓰면은 머리카락의 그 단백질 효과가 다다다다다 극대화돼가지고 부드러움이 더더 오래가. 우후. 요런 느낌 알지? 짜잔! 공주님의 비단결 머리카락 완성! 샤랄랄라. 쉣! 여기 머리가 좀 비었구만? 여기가 좀 비었구만? 너무 늦게 발견했네. 흑채를 뿌려줍니다. 흑채를. 감쪽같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리터를 좀 발라줄게. 얼굴이 좀 더 고급지게.
뭐야? 코에서 빛이 나요. 코에서 빛이 나! 오엠지. 당황하지 말고 지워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있어봐. 요즘 내가 진짜 빠진 향수가 있는데 기다려봐. 짜잔. 이거야. 이거 이솝 카르스트라는 향인데 너무 좋아. 흔하지 않고 음, 약간 노란 하늘? 노란 모래사장, 민트 색깔 바다? 거기에 딱 누워가지고 뭔가 리코더를 불면 날 것 같은 향이야. 음, 이제야 좀 깨끗한 느낌이 드네. 지금은 좀 어? 돌쇠 어? 같은데? 어? 뭐라고? 어? 잘 안 들려, 잘 안 들려, 잘 안 들려.
사랑을 아직 난 몰라서 더는 가까이 못 가요. 하루가 가고 밤이 오면 난 온통 당신 생각뿐이죠. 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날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어때? 쭈콩이들 어때? 쭈콩이들 오늘 이렇게 진짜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던 한복 메이크업을 해봤어. 나의 반말모도 오늘 좀 어색했던 것 같긴 한데 너무 행복해 지금. 너무 신나. 난 요거 입고 계속 떨어져. 이거 그냥 쿠션이거든. 난 요거 입고 여기 산책 좀 다녀와야겠다. 우리 쭈콩이들 추석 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늘 추석도 건강하고 복 많이 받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그럼 난 왕자님한테 가볼게. 우우우 우우우 우우우. 수업 시작했어.
I was talking to myself.
찐으로.